안녕하세요. 저는 재밌는 가족의 채은이에요. 오늘 해볼 거는 호시노 루비를 가져왔어요. 이거 검색하시면 안 됩니다. 이제 까보겠습니다. 박스 안에서 거대한 박스가 나왔는데요. 이거 무슨 박스지? 아이고. 열어보겠습니다. 우와, 안 꺼내져. 왜 머리가 왜 여기 있지? <laughs> 박스 안에서 아주 큰 조성물이 나네. 얘 왜 머리 왜 몸통이랑 다 잘려 있는데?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3초 후에 보시죠. 이게 너무 끈끈한 거라서 가위를 가져왔어요. 손으로는 도저히 못 뜯겠더라고요. 아이고, 아, 왜 또 안 뜯겨? 다리 찔릴 뻔했다. 그러면 일단 다 자르고 조립해서 올 거예요. 이거 봐봐요. 되게 예쁘죠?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구두도 완벽하게 표현이 됐는데 너무 예쁘죠? 이거는 추천드려도 좋을 것 같은데. 어? 방금 전에 그 소리가 뭐지? 어디서 샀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. <laughs> 그러면은 다음엔 더 좋은 피규어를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